안녕하세요. 엘로이북 온라인글쓰기레슨 류혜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어, 글쓰기 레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저는 최근에 중학교 이 학년짜리 아이에게 독후감 레슨을 해줬는데요. 일대일 온라인 글쓰기 레슨이라서 조금 더 세심하게 가르쳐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보통 독후감 쓰라고 하면 아이들의 대부분이 요약을 해요. 책 요약을 하는 게 독후감 레슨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쓴 글을 보면 대부분 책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놓은 수준으로 써놓은 것들이 많고요. 뒷부분에다 두세 줄 정도 느낀 점을 쓰면서 독후감을 다 썼다라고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독후감은 독후, 글 쓰고 난, 아니, 책을 읽고 난 후에 느낌을 쓰는 게 바로 독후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어, 제가 선생님으로서 독후감이 어떻게 쓰는 건지 자세히 알려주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음, 첫 시작을 너무 사람들이 생각하는 독후감의 공식에 따르지 않길 요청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음, 책을 읽고 나서, 예를, 예를 들어서 이순신이라는 책을 읽고 나서 독후감을 쓴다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써요. 어, 내가 이 책을 읽게 된 동기는 엄마가 추천해 주셔서 혹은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서 이 책을 읽기 시작했다. 읽으면서 이순신 장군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참 좋았다. 뭐 이런 식으로 첫 시작을 많이 하게 됩니다. 매우 평범하고 많은 분들이 독후감을, 독후감을 쓰는 방법에 대해 생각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그것은 어떤 특이한 인상적인 것을 남길 수 없는 글이라고 생각을 해요. 독후감을 쓴다고 우리가 똑같이 독후감을 썼을 때 그 독후감을 쓴 내용이 조금이라도 특색 있고 인상적인 부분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더 흥미가 가고 그 글을 쓴 사람에 대해서 더 좋은 평가를 내릴 수 있게 되거든요. 제가 블로그에 몇 년 전에 독후감을 어떻게 쓰는가에 대한 내용을 글을 쓴 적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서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서 독후감 쓰는 방법에 대해서 썼던 내용들을, 어, 수업 시간에도 좀 활용을 했습니다. 제가 독, 블로그에 썼던 내용들을 잠시 읽어드릴게요. 어, 저는 최근에 존리의 금융문맹 탈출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만약 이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쓰라는 숙제가 있다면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블로그 내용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 독후감의 첫 시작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동안 나는 바보였다. 시대의 변화를 신경 쓰지 않고, 아니 알려고 노력도 하지 않고 오로지 저축만 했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나는 금융문맹인이었다. 국민학교 때부터 저축을 했다. 저축을 하면 부자가 된다는 선생님 말씀을 잘 들었던 것이다. 그리고 삼십 년이 흘렀다. 여전히 나는 꼬박꼬박 저축을 했다. 하지만 부자가 되지 않았다. 그 이유를 존니의 금융문맹 탈출에서 찾았다. 하고 쭉 점점점점. 그 점점점점은 뭐냐면요. 어, 이 뒷부분에다가 이 금융문맹 탈출이라는 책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쓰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내용을 쓰라고, 독후감을 쓰라고 하면 내용부터 요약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 나의 느낌부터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어, 책의 내용을 간단하게 쓰는 거죠. 대신 이 독후감을 조금 더 특색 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요. 경험, 경험을 넣는 겁니다. 책 내용, 책 내용과 느낌을 쓰면서 자신의 경험을 좀 버무려서 내용을 쓰면 조금 더 인상적이고 다른 사람들한테 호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독후감이 완성되는 겁니다. 네, 오늘 저는 이제 그 수업한 친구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음, 독후감을 쓰라는 숙제를 내주기도 했는데요. 보통, 음, 다른 친구들이 그랬던 것처럼 내용 요약을 위주로 할까봐 이 수업을 통해서 제가 독후감을 이렇게 써봐라 라는 형식으로 좀 알려줬는데요. 음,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지원 동기, 아니 지원 동기가 아니라 책을 읽게 된 동기, 책을 읽게 된 동기부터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느낌부터 먼저 쓰면서 시작해라. 그게 좀 특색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알려줬고요. 그리고 느낌을 쓰면서 자신의 경험에다가 책의 내용이 자연스럽게 버무러지도록 써라 라고 알려줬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제 엘로이북 온라인 글쓰기 레슨을 통해서 아이들이 조금 더 어, 좋은 글을 쓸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독자님들께서도, 구독자님들께서도 한 가지 명심할 것, 어, 그 독후감을 쓸 때 내용 요약을 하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시길 권유드립니다. 대신 내용이 아주 들어가지 않으면 또 그게 안 되죠. 당연히 그 책을 읽고 난 느낌을 쓰는 거기 때문에 느낌 위주로, 깨달음 위주로, 자신의 생각 위주로 쓰시되 경험과 책 내용이 자연스럽게 버무려지도록 써라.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독후감을 쓸 때는 느낌을 많이 쓰셔야 된다. 그리고 경험이 들어가면 조금 더 특색 있는 독후감이 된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엘로이북 온라인 글쓰기 레슨은요. 음, 저하고 이렇게 협의를 해서 시간이 맞으시면 충분히 글쓰기 레슨이 가능하시고요. 어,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성인대까지도 제가 레슨이 가능합니다. 독후감뿐만 아니라 엔아이이 글쓰기, 신문을 활용해서 읽고 토론하며 쓰는 글쓰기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성인들을 대상으로는 에세이, 치유의 글쓰기, 자서전 등을 수업을 하기도 합니다. 어, 숨은 고수를 통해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로그, 엘로이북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글쓰기를 제가 최고로 잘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온라인으로 제가 오랫동안 첨삭을 해왔었고 첨삭해온 것을 바탕으로 글 쓰는 방법에 대해서 팁을 드릴 수 있는 선생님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자신하기 때문에 제가 엘로이북 온라인 글쓰기 레슨을 어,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원하시면 제가 댓글에 제 이메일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 그쪽으로 연락 주세요. 어, 협의해서 어, 좋은 글을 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짧고 <laughs> 어, 조금 어설픈 영상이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었던 엘로이북 온라인 글쓰기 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